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이일 토요일 말씀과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시편 오 편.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시편 저자의 다윗은 하나님께 응답을 구하며 간절히 자기 심정을 헤아려 달라 요청하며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은 곧 의인의 구원을 의미하기 때문에 다윗은 거짓으로 자신을 정죄하고 핍박하는 자들의 악행을 심판하실 것을 구한 것입니다.
다윗은 또한 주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음을 고백하며 주님의 보호를 받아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려 드릴 수 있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는 그 응답에 대해 의심을 품어서는 안 됩니다. 만일 의심을 품는다면 그 기도는 응답받을 수 없는 헛된 기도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의 중심에 있는 그 마음과 믿음을 보시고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다윗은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고백하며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부른 것은 곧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순종과 전적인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아침에 자신의 기도를 들으실 줄 믿고 아침에 기도하고 그 응답을 바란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먼저 우선순위에 둔다는 의미로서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을 뜻합니다. 아침의 기도는 또한 기도자의 간절한 소원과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간절함이 아침에 일어나 제일 먼저 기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다윗은 아침에 기도하고 하루 종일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기대와 소망 가운데 생활하였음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아침의 첫 시간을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으로 보내는 것은 성도의 신앙생활에 큰 유익을 끼치게 됩니다. 기도로 시작한 하루의 삶은 하나님의 인도와 은혜를 체험하는 풍성한 영적인 삶이 되는 것입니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기 때문에 악이 주와 함께 할 수 없음을 단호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만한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살인하는 자들은 하나님께 합당치 못합니다. 즉 그러한 행악자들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앞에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은 오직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님만을 의지하여 주님의 성전으로 나아가 주를 예배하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자신의 의를 하나님 앞에서 내세우는 자가 아니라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의 새 언약을 의지하여 죄사함의 은혜를 구하는 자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죄사함을 허락하시고 의인이 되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찬송과 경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원수들의 악함을 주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심판을 내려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입장에서 원수를 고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에 따라 그들을 고소하며 공의로 판단해 주실 것을 주님께 간구했던 것입니다. 주님께 피하여 보호를 받는 자의 기쁨과 행복을 찬양하면서 은혜로 자신을 호위해 주실 것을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세상 원수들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하는 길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사탄 마귀는 율법으로 사람을 정죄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승리밖에 없음을 순간마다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과 함께하지 아니하심으로 성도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깨끗함과 거룩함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사탄 마귀는 항상 믿는 자를 넘어뜨리려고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들고 있는데 성도가 그 모든 공격을 막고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항상 깨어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함을 명심해야 합니다. 다윗과 같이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참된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시옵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어주소서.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님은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님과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며 주님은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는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게 하소서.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철저히 마음에 새기어 주님께만 속한 자 되게 하소서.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님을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게 하소서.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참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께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황같이 은혜로 나를 호위하시리이다. 전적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주셔서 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며 순간마다 승리하게 하시는 주님께 모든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내일은 복된 주일입니다. 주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소서. 다음 세대와 믿지 않는 가족들과 잃어버린 한 영혼이 속히 주님께 돌아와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대한민국과 온 열방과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 기도합니다. 만왕의 왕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